아크로 삼성 단지내 상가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 한번 해보시죠. 예.
네. 강남의 중심 청담역 1번 출구 1분 거리에 위치한 예전 홍실아파트라고 하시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홍실아파트 재건축 단지로서 아크로 삼성이라는 브랜드로 상가를 지금 저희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총 419세대 하이엔드 라이프 35평대, 40평대, 60평대로 구성되어 있으면서요. 상가는 총 13개, 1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4개는 조합원이 분양을 받으셨고 나머지 9개를 지금 선착순 분양합니다. 주변의 봉은초등학교와 올 11월에 입주 예정인 청담리엘 예전 삼익아파트 재건축 단지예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1261세대가 입주를 하는데 저희 앞쪽으로 정문이 배치가 돼서 그 앞쪽으로는 상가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총 한 3,000세대에 가까운 인구를 흡수할 수 있는 상권이에요. 전용 11평에서 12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땅, 대지 지분이 6평에서 7평으로 정말 지금 분양가가 감정평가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주변에 공급했던 다른 타 상가보다 한 30% 저렴하게 공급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층고도 한 4.5m 이상 되기 때문에 점포 한 개로 복층 구조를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상가이고 또 단층으로 쓰시더라도 더 훨씬 개방감 있는 상가입니다.
매매 차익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쉽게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일단 강남의 희소성인데 청담역 세권에 저희 같은 상가가 나오려면 절대 이 가격으로 공급은 어렵습니다.
네네.
그리고 향후 공급이 된다 하더라도 저희 가격보다는 훨씬 비싸게 나올 수 있는 여지가 더 크고요. 공사비도 많이 올랐잖아요, 요즘에. 그런데 여기는 현재 예전에 재건축을 시행했던 단지라서 지금 현재 이 가격이 감정평가 금액이에요. 예, 은행은 감정평가 금액으로 분양가가 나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주변 시세보다 30% 제가 저렴하다고 말씀드린 거는 2년 전에 분양했던 주변 상가가 1층이 전용 2억에 분양을 했었어요. 10평 기준으로 20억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지금 14억대에서 15억대예요. 그러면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보고요. 현재 그 청담 리엘이 1261세대인데 거기가 예전에 삼익 종합상가가 재건축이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로드 쪽으로 상가가 전혀 안 나와요. 그런데 그 단지가 대단지면서 그 앞에 대형 어린이집과 또 저희 단지 옆에 봉은초등학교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유동인구는 충분히 저희 상가를 흡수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걱정하시는 게 그 앞에 도로가 있어서 차들이 막 심하게 쌩쌩 달리면 아무래도 유동인구의 접근성이 떨어지지 않느냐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바로 그 막다른 쪽에 그 해맞이 공원 쪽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이라 거기서 동선이 끊기세요.
예.
차 동선이. 그래서 차량이 아주 심하게 달리는 그런 도로가 아니에요. 그래서 충분히 산책, 또 운동 여러 가지로 많은 분들이 새해 되면 해맞이 공원으로 많이 오시고 주말에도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는 곳이라서 거기에서 또 유동인구도 저희 상가를 이용할 수 있는 수요가 되고, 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청담 리엘이 올 11월부터 입주라고 했어요.
예.
물론 그 밑에도 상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쪽으로 이용하는 수요도 있겠지만 단차가 굉장히 높아요. 청담 리엘이.
네.
그래서 높은 쪽으로는 저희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청담 리엘이 입주하는 시점에 충분히 가치가 있다. 시세 차익도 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 뭐 계약을 한다 그러면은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됩니까? 어떤 식으로 분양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일단 계약금은 20%예요. 계약금 20%, 그리고 잔금이 80%인데 잔금 납부 기간은 저희가 한 60일 기준으로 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대부분 담보대출을 원하시는 분이 계시죠. 간혹가다. 담보대출을 하실 경우에는요, 지금 저희 분양가의 최고 70%까지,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70%까지 나오기 때문에 한 30%만 자금이 되신다면 저희 상가 충분히 투자하실 수 있어요.
네. 보통 이게 재건축 단지 같은 경우는 등기가 늦게 나는 바람에 뭐 정상적인 그 담보대출이 쉽지가 않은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뭐 특정 금융권하고 무슨 협약 같은 게 돼 있는 모양이네, 그죠?
네. 네. 네네. 그래도 여기는 강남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농협에서 지금 저희 상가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예, 농협 청량리 지점에서 이제 진행을 할 거고요.
근데 등기가 뭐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가지고 그렇게 해준다는 이야기네, 그죠?
예, 이미 네, 예, 대출 가능하세요.
예.
물론 이제 금리 부분은 지금 현재 3% 중후반부터 시작을 하실 건데 그것도 역시 개인차가 있습니다. 나중에 집단 등기가 됐을 때 나한테 더 유리한 은행이 있다면 그때 가서는 또 옮겨 타셔도 되니까 지금 당장 필요한 대출은 가능하세요.
네. 주변에 보니까 오래된 상가들이 좀 많던데 아무래도 지금 신축 상가는 그 임대료를 높는다고 해도 오래된 상가보다 임대료를 더 받아야 될 건데 그 비싼 임대료를 주고도 들어올 수 있을 만한 임차인이나 뭐 업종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말씀 잘 해주셨는데요. 맞아요. 그 질문이 제일 많으세요. 지금 바로 옆에 한 200세대가 안 되는 청구 아파트 단지 내 상가도 지금 1, 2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거기도 한 6, 7평이에요, 전용이.
예,
그래서 대부분 이제 부동산이나 이제 소규모 업체가 입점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 6평, 7평짜리가 월세 최하 250에서 300 정도 지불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거기에는 권리금이라는 게 붙죠. 세입자가 들어가려면 거기에 권리금을 최하 3천에서 1억까지 권리금이 붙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저희는 11평, 12평 기준으로 해서 지금 임대가를 저희 한 450에서 500 정도 책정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지금 청담 리엘도 입주를 할 거고, 또 일단 주변에 공급된 상가가 다 기계식 주차예요. 그래서 청담동 자체나 삼성동 자체는 주차장이 굉장히 주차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바로 자주식 주차라서 주차가 일단 편하고요. 그리고 지금 그쪽에 사시는 입주하시는 분들의 어떤 지위 자체가 물론 오래된 상가를 이용하실 분도 있겠지만 이왕이면 새롭고 깨끗한 상가를 이용하지 않으실까 싶고요. 그리고 일단 주변에 오래된 상가는 이미 임대가 다 차 있는 상태시고요. 거기에 갈 수 있는 업종은 또 거기에 갈 거고, 또 새 상가를 입주할 수 있는 단지 내 상가의 장점, 단지에서 필요한 것들은 들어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충분한 수익이 있을 거라고 저희는 자신을 합니다.